연락 자주 하는 연락처 찾기 힘드셨죠? 오늘은 중요한 사람을 연락처 위에 딱 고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한 번만 해두면 아주 편합니다. 두 번 클릭해 주세요. 연락처가 길면 스크롤하다가 다른 사람을 누를 때도 있어요. 이제 그런 실수 줄일 수 있습니다. 중요한 분만 위쪽에 따로 모아둘 수 있어요. 먼저 연락처를 열어주세요. 중요한 사람 이름을 길게 꾹 눌러보세요. 메뉴가 뜨면 즐겨찾기 추가 별표 표시된 곳을 눌러줍니다. 이걸로 설정 끝입니다. 이제 연락처를 열면 맨 위에 별표 표시로 고정돼 있어요. 스크롤할 필요 없이 바로 누르고 전화하면 됩니다. 정말 빠르고 편해졌죠. 이제 자주 연락하는 분 한 번에 찾을 수 있습니다. 딱 한 번 설정해두면 계속 편해요. 다음에도 더 쉬운 기능 알려드릴게요. 핸드폰 연락처 즐겨찾기 하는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주시고요. 다시 한 번 더 보고 싶다면 핸드폰 화면을 올렸다가 내려주세요. 디지털 기계의 다른 기능을 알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쉽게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